오오오오. 됐다. 그래도 위치는 잡았으니까. 자, 가라. 드래곤부터, 드래곤부터. 뭐야, 기절수치 왜 이래? 오! 오! 오케이, 드래곤은 짜랄랄랄 잡았고. 야, 만티코어만 잡으면 된다. 근데 기절 왜 이래 이거. 자, <laughs> 자, 여기서 팁. 기절 수치가 찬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기절 수치를 내리면 되겠지. 그럼 어떻게 내리느냐? 바로 요거 또한 섀도우메인으로 그냥, 그렇지, 섀도우메인으로 내려줍니다. 일단 뉴티란스 저 기절 수치 내리는데 포커스.
A few moments later.
야, 이걸 때려야지, 멍청한 놈들아, 이씨. <gasps> 2700 미쳤다 데미지. 씨. 4100? 와. 탁 50. 이건 아니고요. 유티 기절 얼마 빠졌냐? 오, 빠지고 있어, 빠지고 있어. 오! 다 입었나? 다리! 오.
이렇게 맞아주고 있는 게 좀 더 오래 아니고요. 원래 맞아주고 있으면 좀 오래 앉아있지 않나? 좀 도망다녀 오래 앉아있나? 저는 여기 가가지고 여기 은신하고 빵 좀 가져오겠습니다. 네, 섀도우맨 알아서 잡겠지 뭐. 잘하네. 이 빵이 뭐냐면 단팥빵. 단팥빵인 줄 알았는데 크림빵이었네. 잠깐만, 설마 엔그램 안 받아지는 거 아니지? 오, 너무 멀어서 엔그램 안 받아지는 줄 알았네. 좋습니다. 아, 단팥 크림빵이네요. 아주 맛있어요. 좋아요. 자, 반갑습니다. 이제 보스를 깼고 그리고 제네시스로 넘어왔습니다. 그리고 캠 화면이 많이 바뀌었죠. 예, 머리를 잘랐거든요. 머리를 자르니까 안 그래도 적폐였던 얼굴이 더 적폐가 됐는데 여기서 안경까지 벗으면 끝장이 날 것 같으니까 이제 화면에서 꾸미는 모습은 그냥 그만 보이도록 할게요. 예, 너무 미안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. 오늘은 이제 또 그래도 그동안 아크데이터에서 살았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했는데 이제부터는 조금 더 빡겜 모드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집터를 찾아서 이제 거기에서 좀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래도 공룡을 풀고 쥐구멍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혼자서 살만한 쥐구멍, 좀 쬐끄만한 그런 곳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지금 좌표가 10, 저기 15에 한 70 정도 되거든요. 일단 급한 게 철을 먼저 구워야 하는 게 제일 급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토대랑 화로만 놓고 철을 굽고 마취약 요런 것까지 한번 비벼보도록 할게요. 화로, 자, 화로 3개 설치했고요. 또 가솔린 어디서 얻느냐? 여기서 사면 되죠.
아, 뭐야, 있었네. 아이 참. 가솔린 샀고, 그리고 철을 좀 캐서 와야 될 것 같네요. 철은 또 우리 우클릭이 있으니까 철 가서 캐옵시다. 그리고 요번에 하늘이 아니라 보급 색깔이 보라색이다. 그러면은 이제 중간 지역에서 원소 파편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바로 그냥 원소 파편 캐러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뭘 할 거냐? 저는 R 기가노토를 taming 할 겁니다. R 기가노토를 taming해서 미션을 하고 미션 포인트를 해서 미션 포인트로 상자깡을 해서 상자깡으로 blueprint를 얻어보겠습니다. Blueprint라든지 스트라이더를 taming 하든지 저 둘의 여건에 맞는 거에 따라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절구와 고기를 좀 만들어야겠네요. 좌표를 <clears throat> 기가노토 알기가 spawn 지역을 찾아보니까 저 위쪽 모서리 두 곳인 줄 알았는데 아래쪽 모서리 두 곳이라서 지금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왼쪽 모서리는, 아니 오른쪽 모서리는 가봤는데 없어서 지금 왼쪽 모서리로 가고 있어요. 여기 없으면 이제 아예 저 오염된 지역으로 넘어가서 알기가를 찾아보도록 합시다. 여기 있으면 좋겠는데, 응? 아, 깜짝이야. 여기 어디서 젠이 됐는데 예전에. 없나? 아, 없나 보네. 어? 여기 있다. 알 기가노토. 레벨은 일로 와봐. 레벨은 200, 280 수컷. 이건 무조건 해야지. 이건 못 참지. 잠깐만. 가둬놓고 하는 게 좋은데. 일단은 너 와서 트리케 먹고 있어 봐봐.
그렇지. 먹고 있으면은 내가 절로 가서 설치하고 있을게. 됐다. 이제 유인해보도록 하죠. Oh shit. Oh shit. 너무 가까워. 여기서 멀어지면 저 철구조물을 공격하겠지? 그렇지. 그 다음에 어그로를 철로 빼고. 아, 이제 거의 다 쌌습니다. 지금 17만 7천 중에 16만 6,800 쌌거든요. 데미지가 162씩 박히는데, 에이, 잠깐, 중간중간 고장나는 버그 때문에 기절 수치가 많이 깎여가지고, 이거 봐, 씨바 또 고장나. 아으, 족같은 게임. 그래가지고 저 피가 5만이나 달았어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게임입니까? 혼자서 하는데 안 그래도 힘들어 뒤지겠는데? 이거는 어이가 없네요, 진짜. 피가 5만이나 달아. 야, 160으로 피 5만 깎으려면 몇 발을 쏴야 되는 게 도대체. 이씨. 과소비했어, 너무. 여기서 시간도 너무 날리고. 아, 드디어 누웠네. 씨, 짜증나. 네, 막 짜증이 나네요. 어? 오케이, 밀댐 한번 볼까요? 밀댐 310! 310이면 뭐 중간? 오케이, 일단 기가 하나 했고, 그러면은 가서 저 암컷도 한 마리 찾아봅시다. 암컷까지 하고 브리딩을 돌려야 이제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니까. 여기서 잡았으니까 저쪽에서 젠됐을 수도 있고 한번 가봅시다. 아유, 혼자 하는 거 힘드네. 아이.